안녕하세요. 그리기 쉬운 명화 모딜리아니 작품을 함께 그리면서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4 종이에 그림을 출력한 다음 8등분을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선이 굵고 거친 듯 보이지만 얼굴 피부색은 매우 부드러워서 파스텔로 그리기로 선택했습니다. 일부 배경은 거친 느낌을 위해서 바니쉬를 사용하는 것도 보여드릴 것입니다. 이것은 노트북 쿨러를 사용해서 자작한 탁상용 이젤이에요. 고장나서 버리려다가 만든 거라 특별히 좋다고 할 만한 것은 없습니다. 종이 판넬 A3에 그리면 비율이 딱 맞을 거예요. 종이 판넬은 직접 만들 수도 있지만 화방에서 주문하는 게 편하고 비용도 절감됩니다. 판넬에 사용하는 종이는 켄트지인데 수채화를 위해 와트만지 혹은 이 판넬만도 주문 가능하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종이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모딜리아니의 1918년 작품인 큰 모자를 쓴 잔 에뷔테른은 모딜리아니의 아내입니다. 모딜리아니의 작품의 특징인 선이 분명하고 긴 목, 또 긴 코, 그리고 눈동자가 없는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죠. 지금 A4 종이를 접은 것과 똑같이 A3 사이즈 판넬을 8등분하여 스케치를 하고 있습니다. 모딜리아니는 초상화를 주로 그리는 화가인데 여성의 누드도 많이 그렸습니다. 1917년 33세의 나이로 그의 첫 번째 개인전을 길가에 위치한 한 화랑에서 열었는데 쇼 윈도우에 걸린 누드 두 점을 경찰관이 보고 철거하는 일이 있기도 했죠. 그런데 그 해 화가 지망생이었던 19세의 잔 에뷔테른을 만나게 됩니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죠. 모딜리아니가 잔보다 14살 연상인데다가 유태인이고 평판이 당시 좋지 않았던 점으로 인해 잔의 부모는 반대를 했지만 둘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녀를 만난 이후로 그녀의 얼굴을 많이 그립니다. 지금 그리는 작품도 그 중에 하나죠.
지금 사용하고 있는 콘테 파스텔은 매우 건조하고 돌가루 같은 느낌이지만 작은 입자로 만들어져서 요철이 없는 켄트지에도 잘 스며드는 느낌입니다. 여러 색을 얹어도 서로 잘 섞여서 묘한 빛깔의 피부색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네요. 큰 모자를 쓴 잔 에뷔테른이라는 이 작품의 특징은 피부가 매우 곱게 묘사가 되고 바깥 배경은 같은 피부색이지만 검은색이나 회색을 섞어서 채도를 떨어뜨림으로 피부색과 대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얼굴에 부드러운 조명이 비치는 느낌이 나죠. 그리고 옷과 모자와 소파로 보이는 배경도 단순한 검은색을 사용했는데 이 붉은색과 잘 어울리고 그래서 차분하면서 강렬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모딜리아니가 사용한 그 뚜렷한 외곽선, 그리고 단순한 형태, 그리고 눈동자가 없는 얼굴이 이 색감과 잘 어우러져서 어디에 걸어도 잘 어울리는 인테리어용 그림이 되고 있습니다. 모딜리아니의 그림을 보는 사람들은 그의 그림에서 단순한 형태의 둥그런 선과 달걀형의 얼굴, 긴 코와 긴 목, 그리고 눈동자 없는 무표정한 얼굴에서 강한 인상을 받습니다. 그의 그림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에게 영향을 준 화가들을 살펴봐야 하는데 그 중에 세잔이 있습니다. 그의 생애는 세잔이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고 명성을 높이던 때였는데요. 특히 1907년 파리에서 그의 작품들을 모아서 회고전을 열었는데 모딜리아니는 세잔의 작품들에서 아주 강한 인상을 받습니다. 지난 명화 그리기 세잔편에서 피카소도 세잔으로부터 영향을 받아 입체파가 나오게 되었다고 말씀드렸죠. 오일 파스텔로 폴 세잔 정물화 그리기 영상을 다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모딜리아니도 세잔으로부터 사물을 기하학적이며 단순화하는 기법을 잘 받아들였습니다. 당시 파리의 같은 지역에서 같이 활동하던 사람 중에 피카소가 있었어요. 피카소는 아주 잘 나가던 화가였고 모딜리아니가 좋아하던 화가였기 때문에 모딜리아니 작품 중에는 피카소 그림 스타일을 흉내낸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잔으로부터 영향을 받은 사람들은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자기만의 독창적인 그림으로 잘 발전시켰죠. 모딜리아니도 마찬가지로 자기만의 독자적인 길을 만들어서 그의 그림이 매우 가치 있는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한 가지 더 살펴볼게요. 사실 모딜리아니의 꿈이 조각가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구글 Art and Culture 사이트에서 모딜리아니의 작품을 시간순으로 볼 수 있는 메뉴가 있는데요. 초기 작품에 이 조각이 많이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이 모딜리아니의 1910년 작품입니다. 어떤가요? 그의 그림 스타일하고 똑같지 않나요? 기다란 얼굴과 긴 코와 눈동자까지 그의 그림을 쏙 빼닮았어요. 물론 모딜리아니도 키클라데스 미술에서 영향을 받거나 또 그의 이웃이었던 조각가 콘스탄틴 브랑쿠시의 영향도 받았겠지만 그의 조각도 후대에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각가로 계속 나갔으면 더 성공했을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려서부터 폐병을 앓고 있었기 때문에 돌가루가 병을 악화시켰습니다. 그리고 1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던 시기여서 석재를 구하기가 어려워진 이유도 있고 또 때때로 돌을 채석장에서 훔쳐오거나 보도블록을 가져와야 했던 그러한 기록들을 종합해보면 경제적인 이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 이유로 조각을 포기하고 그림에 전념하는 쪽으로 선택을 하죠. 참고로 모딜리아니 그림은 비싼 건 다 아실 텐데 조각도 한 27점 남겼거든요. 얼마나 할까요? 조금 전 보신 그 조각상이 파리 크리스티 경매장에서 2010년 당시 모딜리아니 작품으로는 최고 기록인 4,318만 유로, 한화로는 645억 원에 팔렸습니다. 지금은 그림들이 더 훨씬 비쌉니다. 흥미롭게도 그림이 이렇게 단순하고 고가의 거래가 되면 생기는 문제가 있어요. 바로 위조가 쉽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리는 걸 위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위조는 진품이라고 우기는 것들을 말하는데요. 잠시 후에 이야기를 하고 먼저 명화를 소개하면 가장 많은 질문이 화가가 어느 화파에 속하느냐는 것입니다. 앞서 고흐나 모네, 세잔의 명화를 그리면서 소개했듯이 19세기 인상주의와 후기 인상주의를 거치면서 혁신적인 시도들이 20세기에 영향을 주어서 1900년도 초기에 많은 화가들이 작품에서 다양성을 가집니다. 특히 1차 세계대전을 전후로 새로운 시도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몇 가지만 언급해보면요. 표현주의, 야수주의, 입체주의, 다다이즘, 큐비즘 이렇게 몇 가지만 언급해도 이게 다 뭐냐 하실 수 있죠.
그런데 모딜리아니를 설명할 때 화파를 에콜 드 파리 화파에 속한다고 보통 설명을 합니다. 에콜 드 파리는 영어로는 School of Paris인데요. 이것이 화파라고 하기보다는 1900년도 초에 프랑스 파리는 미술 활동의 중심지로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모이게 됩니다. 정말 다양한 개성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아주 창의력 넘치는 활동을 펼쳤죠. 그러다 보니 이 프랑스 국적이 아닌 사람들이 하나의 집단을 형성하는데 그 집단의 이름을 에콜 드 파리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 유대인들이 많았고요. 그 중에는 유대인이 아닌 피카소 같은 사람들도 있었던 것이죠. 지금 머리카락에 칠하고 있는 것은 그 유광 바니쉬인데요. 파스텔에 칠하면 마르면 투명해지고 저렇게 울퉁불퉁 붓자국을 낼 수 있어서 칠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니쉬는 그림 작업의 마지막에 그림의 표면에 발라서 사용하는 코팅제인데요. 화방에서 구매하실 때 매트 바니쉬는 무광 제품이고 글로스 바니쉬는 유광 제품입니다. 두 가지 다 한번 사용해 보세요. 저는 일반적으로 파스텔 자체의 느낌을 좋아해서 코팅제를 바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 그림은 질감을 나타내기 위해서 일부분만 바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성 전통 화가들과는 달리 서로서로 자유롭게 생각과 스타일을 공유하고 때로는 작업을 함께 하기도 하고 전시도 같이 하면서 적극적으로 교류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기 전까지 많은 예술가들이 파리로 모여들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풍부한 화풍을 개발하게 되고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다양한 그림을 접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안타깝게도 모딜리아니의 단명을 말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잔 에뷔테른을 만난 후 3년 후인 36세의 나이로 결핵성 뇌막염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더 안타까운 건 이 소식을 들은 잔 에뷔테른은 이틀 뒤 투신 자살을 하죠. 이 경제적 여건으로 아내와 딸은 친정 집에서 지냈었거든요. 게다가 뱃속에는 9개월 된 아이도 있었습니다. 둘째인 거죠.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이 안타까운 사랑 이야기와 그의 사망 소식이 그의 작품을 고가로 만든 것은 참 아이러니합니다.
화가가 후세에 영향을 줘서 그 흐름이 이어지면서 화파가 만들어지고 분류가 되는데, 모딜리아니는 너무 짧게 살다가 생을 마감했고 그의 작품이 매우 독자적이다 보니 특별히 어느 화파에 속한다고 말하기가 어려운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프랑스에서 활동하던 집단 이름으로 에콜 드 파리 화파에 속한다고 보통 설명을 하는 것이죠. 이 작품은 그리기 쉬운 명화에 속하죠. 그만큼 위조도 쉽다는 이야기인데요. 일반적으로 작가의 작품을 카탈로그로 제작을 합니다. 가족이나 지인이 그가 어떤 그림을 그렸는지 일종의 리스트를 만드는 작업이죠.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잔 에뷔테른이 자살을 하는 바람에 가족 중에는 당시 갓난아기였던 딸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지인이나 그의 그림 작업을 함께한 누군가가 카탈로그를 만들게 될 텐데 정상적으로는 한 개의 카탈로그가 있어야겠죠. 그런데 모딜리아니의 카탈로그는 6개나 존재한답니다. 게다가 위조품도 1000점이 넘는다고 하네요. 지금 그림에 모딜리아니의 사인을 넣으면 100년 후쯤 모조품으로 둔갑할 수 있으니 사인을 안 넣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보다도 사인을 넣으면 위조가 되는 게 아닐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작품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